안녕하십니까. 가람길 농부 손기원입니다. 오늘은 축사 농가에 왔습니다. 축사 농가. 우리가 식탁에 오르는 한우가 어디서부터 어떻게 돼서 어떻게까지 올라오는 것을 자세히 촬영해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이거 우사입니다. 우사 축사. 한우가 300마리가 들어가 있어요. 300마리. 보이시죠? 보이시죠? 지금 밥을 줘가지고 쭉 밥 먹는 상태입니다. 이 시스템이, 밥 주는 시스템이 사료가 여기서 담아주면은 자동으로 공급됩니다. 이게 사료통입니다. 이 사료차가 와서 넣어주면은 이 파이프를 타고 자동으로 사료가 갑니다. 자동으로 가서 쭉 옵니다. 쭉. 쭉 와서 사료통으로 해서 떨어집니다. 이렇게 자동으로입니다. 자동. 이렇게 와서 먹을 수 있게끔 바닥에 사료가 떨어집니다. 그리고 집을 이렇게 디저트로 딱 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비육 축사입니다. 비육 농장. 송아지를 사서 3, 4개월 키워서 출하합니다. 출하. 소가 시커멓고 번질번질하고 건강하게 보입니다. 소가 엄청 건강해요. 시스템이 잘 돼 있어 가지고 너무 깨끗하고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이게 지금.
보십시오. 소가 좋습니다. 한 마리 1,000만 원씩 갑니다. 1,000만 원. 10마리 싣고 가서 3마리가 1,000만 원 나왔습니다. 1,000만 원. 이렇게 지금 아침을 주고 지금 아침 먹는 시간입니다. 아침. 저녁에 한 번 주고 하루에 밥을 두 번 줍니다. 두 번. 사장님은 너무 깔끔하시고 인자하셔가지고 소도 똑같이 이렇게 깔끔하고 축사도 깨끗합니다. 소가 너무 건강하시죠? 300마리면은 평균 700만 원 잡아도 37, 21, 20억입니다. 20억. 지금 이 소리는 사료가 이동하는 소리입니다. 사료 들어오는 소리. 지금 여기 축사인데 보시다시피 너무 시설이 잘 돼 있어 가지고요. 냄새가 전혀 나질 않습니다. 전혀 냄새도 안 나고 여기는 시스템이 잘 돼 있어 가지고 축사에 소가 배설물, 이 배설물은 또 배설물 담당이 있어 가지고 또 다 때가 되면 다 치워 나갑니다. 이게. 그래서 보시면은 진 게 없어요. 배설물도 질지 안 하고 다 뽀송뽀송하게 있어서 냄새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시스템이 잘 돼 있는 데는 저도 하여튼 뭐 처음 봐가지고 오늘 저 동네 형님인데, 사장님이고 형님인데 오늘 내가 촬영 좀 한다고 해가지고 부탁해가지고 오늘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소들이 너무 또 깨끗해요. 바닥에 안 지니까 뒤에도 소들이 너무 깨끗해. 보시죠.
다른 데 축사 가면은 소 뒤쪽이 엄청 지저분한데 여기는 바닥이 소가 사는 우사가 너무 깨끗해 가지고 소도 깨끗합니다. 지금 여기 소먹이 먹는 거 보이시죠? 잘 먹습니다. 여기 귀에 노란 번호가 있는 거는 출생할 때부터 해서 끝까지 따라다닙니다. 이게 도축장까지 따라다녀서 이 사장님 고기가 A 플러스 뿔뿔인지 좋은 대로 다 이 넘버링에 바코드에 다 있습니다. 이 바코드에 소 귀에 보면은 바코드가 달려 있습니다. 요것만 딱 찍으면은 출생지부터 해서 어디서 사육되고 어떻게 들어왔는지 다 파악이 된답니다. 이건 건초입니다. 건초. 건초 사료 같이 줍니다. 같이. 사료가 통을 통해서 이렇게 오면은 바닥에 떨어집니다. 바닥에. 그래서 소가 먹습니다. 이상 한우 농장에서 가람길 농부 송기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